우리은하 가까이 우리 은하를 중심으로 공존하고 있는 우리 은하의 위성 은하들에 대해 알아보고 우리 은하와 그 위성 은하들은 우주의 어느 구조에 속해 있는지, 그리고 또 그 구조는 어느 상위 구조에 속해 있는지 가장 끝에 있는 우주의 구조까지 가보겠습니다. 위성은하란 큰 은하의 중력으로 속박된 몇 개의 작은 은하들을 위성은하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은하로부터 150만 광년 이내에 위치해 있는 20, 30개의 작은 위성은하들이 발견되었고 이 은하들은 주로 왜소은하들입니다. 왜소은하란 수십억 개 정도의 비교적 적은 수의 별들로 구성된 작은 은하를 말합니다. 왜소은하는 그 질량이 보통 수천억 개의 별을 포함하고 있는 우리 은하나 안드로메다은하 등의 일반 은하의 100분의 1배에서 1000분의 1배에 불과한 작은 은하입니다. 우주에서 왜소은하의 수는 보통 은하보다 훨씬 많고 왜소은하들 각각의 질량이 매우 작고 희미해서 우리가 볼 수 없으며 그나마 육안으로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우리 은하의 위성은하는 대마젤란 은하와 소마젤란 은하 정도입니다. 우리 은하를 중심으로 공존하고 있는 지금까지 발견된 대표적인 위성은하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큰 개자리 왜소은하는 지구로부터 큰 개자리 방향으로 25,000광년 떨어져 있으며 우리 은하의 중심으로부터는 42,000광년 떨어져 있는 불규칙형 은하입니다. 우리 은하와 가장 가까이 있는 은하이며 많은 적색 거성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대략 10억 개의 별을 포함하고 있고 지름은 4,890광년입니다. 궁수자리 왜소은하는 지구로부터 7만 광년 떨어져 있고 궁수자리에 위치한 타원형 은하입니다. 지름은 약 6,520광년이며 1994년에 발견되었고 4개의 구상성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은하는 우리 은하의 중력으로 인해 기존의 모양에서 많이 변형되어 있고 우리 은하에 의한 흡수 과정에 있는 것으로 추정되며 1억 년 이내에 우리 은하를 통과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대마젤란 은하는 지구로부터 16만 3천 광년 떨어져 있고 황새치 자리에 위치해 있으며 나선형 은하입니다. 특이한 모양이어서 마젤란형 나선 은하라고도 합니다. 은하의 지름은 약 13,040광년이며 달리 PGC 17223이라고도 합니다. 300억 개의 별을 포함하고 있고 우리 은하로부터 세 번째로 가까운 은하입니다. 질량은 우리 은하의 100분의 1배에 해당하는 100억 태양 질량입니다. 국부은하군에서 안드로메다은하, 우리 은하, 삼각형 자리 은하 다음으로 큰 은하입니다.
소마젤란 은하는 큰부리새 자리에 위치해 있으며 지구로부터 20만 6천 광년 떨어져 있습니다. 대략 30억 개의 별을 포함하고 있는 불규칙형 은하이며 역시 우리 은하 중심을 돌고 있는 왜소 은하입니다. 지름은 6526광년이고 NGC 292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 은하와 함께 국부 은하군에 속하며 대마젤란 은하와 가까이 있습니다. 작은 곰자리 왜소 은하는 지구로부터 19만 5600광년 떨어져 있고 지름은 1304광년이며 작은 곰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우리 은하로부터 일곱 번째로 가까운 은하이며 UGC 9749로 나타내기도 합니다. 조각가 자리 왜소 은하는 지구로부터 29만 3400광년 떨어져 있고 조각가 자리에 위치해 있는 타원형 은하입니다. 지름은 2608광년이며 PGC 3589로 나타내기도 합니다. 큰 곰자리 2 왜소 은하는 지구로부터 97,800광년 떨어져 있고 큰 곰자리에 위치해 있으며 지름이 630광년 정도인 타원형 은하입니다. 자존심이 상할 정도로 크기가 작아서 은하인데도 심지어 백조자리의 꼬리 부분에 위치한 데네브와 용골자리에 있는 카노푸스와 같은 별보다도 더 희미합니다. 용골자리 왜소 은하는 지구로부터 약 33만 광년 떨어져 있고 용골자리에 위치해 있으며 지름은 1630광년입니다. PGC 19441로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러한 위성은하들은 우리 은하와 함께 다시 국부 은하군에 속하게 됩니다. 은하군은 약 50개 내외의 은하들로 구성된 무리이며 그 이상의 더 많은 은하들로 모여있는 무리를 은하단이라고 합니다. 은하군과 은하단은 각각 포함하고 있는 은하들이 서로 중력에 의해 영향을 받으며 묶여있고 우주에서 가장 작은 은하 무리의 단위입니다. 은하군과 은하단은 우주의 구조 형성 과정에서 발생한 거대한 중력 속박 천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은하군은 직경이 대략 1000만 광년 정도의 영역이고 국부 은하군에서 대표적으로 큰 은하는 안드로메다 은하와 우리 은하, 그리고 보통 크기의 삼각형 자리 은하가 있습니다. 삼각형 자리 은하는 400억 개의 항성을 포함하는 삼각형 자리에 위치한 나선형 은하이며 지구로부터 300만 광년 떨어져 있습니다. 그 외 안드로메다의 위성 은하인 메시에 110, 메시에 32, NGC 147, NGC 185 외 여러 위성 은하들과 우리 은하의 위성 은하들이 국부 은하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국부 은하군과 같은 은하군과 은하단들이 모여 거대한 구조 중의 하나인 초은하단을 구성하게 됩니다.
초은하단은 은하단과 은하군으로 이루어진 대규모 은하 집단입니다. 초은하단은 거대한 우주 구조 중의 하나이며 현재 관측 가능한 초은하단의 수는 대략 1000만 개 정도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수백 개의 은하단들은 약 1억 5천만 광년의 영역에 퍼져 초은하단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은하단 속의 은하들은 서로 간의 중력의 영향을 받으며 서로 결집되어 있으나 초은하단 속에 포함되는 은하군 및 은하단들은 서로의 중력에 의해 결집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 은하가 속해 있는 국부은하군은 처녀자리 초은하단에 속해 있습니다. 처녀자리 초은하단은 직경이 1억 2천만 광년 정도이며 국부은하군과 처녀자리 은하단, 화로자리 은하단, 에리다누스자리 은하단 등 100여 개의 은하군과 은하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처녀자리 초은하단의 총 질량은 태양의 약 1000조 배에 해당하며 이 처녀자리 초은하단은 다시 라니아케아 초은하단의 구성원이 됩니다. 라니아케아 초은하단에 속해 있는 은하단 중 가장 무거운 은하단으로는 처녀자리 은하단, 센타우루스자리 은하단, 바다뱀자리 은하단, 직각자자리 은하단, 화로자리 은하단, 에리다누스자리 은하단 등이 있습니다. 라니아케아 초은하단은 대략 300에서 500개의 은하단을 포함하고 있으며 이 라니아케아 초은하단은 다시 우주에서 가장 거대한 구조인 은하 필라멘트에 속하게 됩니다. 은하 필라멘트의 내부 평균 길이는 대략 2억 광년 내외로 추정되며 필라멘트의 질량은 상상을 초월하고 은하 필라멘트의 먼 가장자리 외부 전체의 크기는 10억 광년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초은하단들을 포함하고 있으며 이러한 은하 필라멘트를 복합 초은하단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렇듯 우리의 태양계는 우리 은하의 구성원이되고 우리 은하는 국부은하군에 포함되며 국부은하군은 처녀자리 초은하단에 속하게 되고 처녀자리 초은하단은 라니아케아 초은하단의 일부가 되며 라니아케아 초은하단은 우주에서 가장 거대한 구조인 은하 필라멘트에 포함됩니다. 은하 필라멘트는 우주의 또 어떤 거대 구조에 속하게 되는지.